희망의 땅, 새로운 대륙을 찾아 거친 바다를 누비던 대항해 시대. 미지의 세계로 배를 띄우던 그들의 가슴은 도전 정신과 열정으로 가득했습니다. 이제 경기도가 대항해 시대를 다시 시작합니다. 더 큰 희망, 더 큰 대한민국을 찾아 떠나는 위대한 항해. 경기도는 전략과 상상력으로 미래를 개척하는 이십일 세기 콜럼버스입니다. 핵심 도시를 중심으로 기능적으로 연결된 인구 천만 이상의 광역경제권 메가시티. 이미 세계는 본격적인 메가시티 패권 경쟁 시대에 돌입했습니다. 미국의 메트로네이션 전략, 프랑스의 그랑파리 프로젝트, 영국의 런던 플랜. 균형 발전 정책을 전면 포기한 일본은 수도권 집중 투자를 시작했고, 인구 사천사백만의 초거대 광역 경제권 베이징은 중국 대도시권 성장 전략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이십일 세기 국가 경쟁력 메가시티, 기업, 인력, 배후시설이 집중된 경기도가 대한민국 메가시티의 경쟁력을 키우겠습니다. 메가시티의 경쟁력을 위해 경기도가 맨 처음 시작한 것은 이중 삼중의 수도권 규제개혁이었습니다. 경기도는 끊임없는 설득과 주장으로 오십 년을 고집해온 규제를 하나씩 풀어나갔습니다. 불합리한 규제는 풀고 이유 없는 간섭은 줄여서 기업하기 편한 경기도, 투자하고 싶은 경기도, 나아가 전 세계 메가시티와 당당히 경쟁할 수 있는 자유로운 경기도의 오늘을 만들고 있습니다. 메가시티의 진정한 경쟁력은 경제적 성장이기 이전에 그 안에서의 풍요로운 삶의 질입니다. 경기도는 창조적 발상과 과감한 추진력으로 삶의 질을 선진화하는 정책에 집중해왔습니다. 그중 가장 높은 도민 만족도를 보인 수도권 통합요금제. 경기도민뿐 아니라 서울, 인천 등 경제활동 반경을 공유하는 수도권 주민 모두가 혜택을 누리고 있습니다.
복지정책 지원부문 대상을 수상한 무한돌봄 사업은 위기의 가정을 긴급 지원하는 맞춤형 복지 서비스이며 학교가 엄마의 역할까지 하는 꿈나무 안심학교는 공교육의 역할을 재정립하며 중앙정부 차원으로 확대 실시됩니다. 안전한 우리 동네를 위해 경기도는 기초 치안시설도 확충했습니다. 일 시군 일 경찰서 일 소방서 시대. 신속한 초동 대응으로 인적 물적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었습니다. 땅과 바다 그리고 하늘에서 펼쳐지는 삼세계 즐거움, 삼세계 페스티벌. 도자 분야 최고의 국제 행사로 입지를 굳힌 세계 도자 비엔날레. 국제 보트쇼와 요트 대회는 관련 산업의 경제적 파급 효과를 확인시켰고, 국제 레저 항공전의 대중적 성공은 레저 항공 복합단지의 구상으로 이어졌습니다. 이제 남은 과제는 오늘의 정책 성과를 바탕으로 내일의 메가시티 경기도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메가시티 주도권 경쟁을 이끌어 나갈 경기도의 미래 비전. 백 년을 내다본 친환경 녹색 도시 광교가 있습니다. 일터, 삼터, 쉼터를 두루 갖춘 자족형 도시로 차별화된 도시 미관과 초저밀도 거주 인구를 자랑합니다. 더불어 노후된 구도심의 주거 환경을 개선하는 뉴타운 사업은 사람 중심의 주거 공간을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메가시티 경쟁력을 위한 또 하나의 화두는 녹색 성장입니다. 경기도는 기후변화 협약과 고유가 시대를 대비한 신재생에너지에 주목했습니다. 세계 최대의 시화 조력발전소와 신재생에너지 테마파크를 조성하고 자동차 연료 전지개발 산업을 적극 지원합니다. 환경 문제의 첫 단추인 맑은 물. 이를 위해 경기도 강변살자 프로젝트가 시작됩니다. 동북아 물류 대동맥을 위한 하천정비 그 이상의 대역사. 이제 끊어진 물길은 남북을 잇고 또다시 흘러 서해와 대륙을 소통할 것입니다. 전쟁과 분단의 상처에도 녹색의 새살이 돋아납니다. 철책선을 걷어낸 디엠지에 생태공원을 조성하고 고라니와 나란히 자전거가 달립니다. 미군 공여지에 세워질 종합대학은 젊음과 향약의 열기로 가득할 것입니다.
메가시티 경쟁력 확보를 위한 경기도의 활용 점정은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지티엑스입니다. 광역권을 잇는 교통 인프라 강화야말로 성공적인 메가시티의 바로미터이기 때문입니다. 동탄에서 강남 십팔 분, 일산에서 강남 이십이 분, 지하 사십 미터를 달리며 수도권에서 서울 도심을 삼십 분대에 연결하는 지티엑스는 말 그대로 수도권 교통혁명입니다. 이산화탄소 처리 비용 감소와 관련 산업의 고용 창출, 역세권 개발 이익 등 경제적 파장 효과가 크게 기대되는 지티엑스. 더 커진 수도권, 더 빨라진 수도권을 가능하게 하며 대한민국 메가시티의 힘찬 동맥이 될 것입니다. 행복해야 합니다. 풍요로워야 합니다. 앞서가야 합니다. 더 큰 세상의 중심이어야 합니다. 세계 메가시티 주도권 경쟁을 이끌 도전과 열정의 개척자. 여기는 대한민국의 미래, 경기도입니다.